안녕하세요. 제주는 탐나 강서야입니다. 지금 제 앞에는 가을의 전령사라 불리는 코스모스가 만개해 있습니다. 이 숲속에 꾸며진 동화 같은 마을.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 한경면 저지리에 위치한 저지문화예술인 마을입니다. 이곳은 곶자왈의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예술이 함께 호흡하는 곳인데요. 이 각종 서양화와 서예, 조각 등 다양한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 갤러리와 작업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. 아름다운 제주만의 자연 환경과 예술의 속살을 느껴볼 수 있는 저지문화예술인마을. 오늘 저와 함께 찬찬히 거닐어 보도록 할게요. 이런 그림은 정말 제주에서밖에 못 보는 거잖아요. 네, 오늘 저와 함께 마을 산책을 해주실 해설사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자연환경해설사 김영숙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
아름답고 운치 좋은 저지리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를 부탁드릴게요.
아름다운 숲보름 대상을 받은 저지오름이 있고요. 제주 백사장이 길가로 쫙 펼쳐진 저지 곶자왈이 있고, 예술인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여러 가지 작품을 하는 예술인 마을이 있습니다.
이 선생님 말씀만 들어도 굉장히 볼거리, 즐길거리가 가득한 것 같은데 그럼 저와 함께 찬찬히 좀 둘러보도록 할까요?
그럼 출발해 볼까요? 출발!
이 마을의 특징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예, 이 마을은요, 옛날에는 곶자왈처럼 쓰던 땅이고요. 신군수님께서 이 마을에 예술인들이 와서 살면 어떨까 해서 그게 시행된 게 한 이천일 년도부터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여기가 전부 다 이제 현대미술관인 거예요? 우와. 작품들도 그 제주의 느낌이 담겨져 있어서 제주에 여행 오신 분들이 오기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선생님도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많은 예술 작품들을 접하실 수 있잖아요. 좀 인상 깊었던 작품들이 있을까요?
네네. 예, 제가 좀 예술은 잘 모르는데 그래도 인상 깊은 건 김창렬 미술관에 가면은 그 물방울이 그냥 바로 여기서 딱 매달려 있는, 바로 튀어나올 것 같은 그게 상당히 인상 깊게 본 게 있어요.
아, 그러면 저희가 이제 김창렬 미술관으로 가나요?
네.
막 물방울이 튀어나올 것 같지 않나요?
네. 선생님, 저희가 지금 곶자왈에 나와 있는데요. 이 저지 곶자왈에 뭐 다른 곶자왈과 비교했을 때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예, 여기에는 다른 곶자왈보다 백서향들이 많이 군락하고 있어요.
백서향이 어떤 거예요? 이 꽃이 안 보이는데?
예, 지금 꽃이 없어서 근데 양쪽에 다 백서향들이거든요. 이런 애들이 다 백서향들이에요. 얘네들, 얘네들.
아, 이게 백서향이에요?
얘가 예, 좀 있으면 이제 꽃이 봉우리가 올라와, 지금 올라오려고 하고 있어요.
어.
보세요.
아.
꽃 필 때 와보면 정말 이뻐요.
아, 근데 이 곶자왈에 백서향이 피면 정말 예쁠 것 같긴 하네요.
입구에만 들어와도 아주 그냥 무슨 향인지 고급 향수에서도 못 느껴보는 그런 향이 나와요.
네, 이렇게 오늘 저지리를 좀 둘러보니까 볼거리, 즐길거리가 정말 많았는데 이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저지리 좀 많이 찾아와 달라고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저지리로 많이 많이 와주세요. 저지에는 아름다운 숲보름이 있고 예술인 마을이 있고 다양한 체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기다립니다.
다른 지역과는 또 다르게 이 저지 예술인 마을은 좀 문화와 자연이 같이 공존해 있는 그런 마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예술도 같이 느끼고 또 자연도 느끼고.
너무 꾸며진 것보다는 약간 자연하고 어울려져서 있는 거를 좋아하는데 예술적인 거와 자연하고 너무 공존이 잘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
네, 오늘은 시간이 어떻게 흘러갔나 싶을 정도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. 이곳은 단순히 입주자만의 공간이 아니라 문화예술을 생산하고 또 소통하는 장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곳에 오셔서 많은 걸 보고 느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제주는 탐나!